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오늘이 10월 말, 정확하게 10월 22일인데요. 10월 말경 되면 중부지방은 초겨울에 진입하고 남부지방은 늦가을에 진입을 하거든요. 그때 게발, 가재발선인장 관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현재 온도가 영상 20도거든요. 지금 오전 9시입니다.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은 창문은 온도에 맞춰서 조금만 열어주세요. 많이 열고 작게 열고 하면 되거든요. 온도에 맞춰서. 낮에는 조금 더 온도가 한 27도까지 올라가는데요. 새벽에는 보면은 영상 한 8, 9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. 지금 이 시기가 게발, 가재발 선인장들이 가장 성장하기가 좋고 꽃봉오리 맺을 시기가 좋거든요. 요거는 원종 게발선인장인데요. 꽃이 엄청 이쁩니다. 요게 부활절에 핀다고 해서 부활절 선인장이거든요. 원종 게발선인장들은 4월달에서 5월달에 펴요. 지금이 딱 성장 시기죠. 8월 2일날 아파트에 이사 오면서 많이 힘들어 했거든요. 엄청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적응을 완전히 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우리 장모님표 가재발선인장인데요. 우리 장모님 왈 1년에 두 번 핀다는 그 가재발선인장이에요. 지금 꽃봉오리가 봉긋봉긋 다 맺혔어요. 여기 꽃봉오리가 맺히려면 여기 잎 끝이 약간 붉은색으로 바뀌거든요. 이런 식으로 꽃봉오리가 다 달렸죠. 앞전에 제가 꽃봉오리 맺었을 때는 자리 이동하면 안 된다 했잖아요. 지금부터는 봄까지 그대로 한 군데 자리에 두셔야 합니다. 원래 꽃이 엄청 많이 필 것 같은데요. 오히려 적응만 되면 게발, 가재발 선인장들은 아파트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8월달에 이사 오면서 힘들어하던 게발, 가재발선인장 잎 떨어진 거 있잖아요. 스티로폼 박스에 그냥 꽂아뒀거든요. 이게 저기 아파트 올라오는 입구 2층에 완전 명당자리 요양원에 있었거든요. 시원하고 반 그늘에 햇빛이 오전에만 잠깐 들어오는 그 자리예요. 지금 안 죽고 다 살아있어요. 봄, 가을은 게발, 가재발선인장 삽목식인데요. 특히 가을이 더 좋아요. 근데 사람들이 꽃봉오리가 올라오면 아까워서 못 자르잖아요. 그래서 가을에 삽목하기가 조금 힘든데요. 꽃봉오리 아까워서. 꽃봉오리 안 맺은 부분 가지 잘라서 가을에 삽목해 보세요. 이 흙은 다육이 심는 흙이거든요. 물 빠짐도 좋고. 이거는 완전 딱딱한 황토 바닥이에요. 요런 흙에 고구마를 심으면 엄청 잘 되거든요. 근데 물기가 조금 있을 때는 보슬보슬한 게 여기 또 게발, 가재발선인장들 삽목하니까 잘 되더라고요.
포도 화분에도 정말 힘들었거든요. 이사 오고 난 뒤에 잎장 다 떨어지고 했는데 살아남은 자들은 반짝반짝하게 윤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. 요렇게 시들시들한 것들은 요 삽목한 부위가 무르지만 않는다면 죽지는 않아요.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죠. 안 당겨져요. 요때는 여름에는 물기가 있으면은 뜨거운 태양의 열기에 익지만 가을은 아니거든요. 요거 보송보송하게 습기가 있어야 돼요. 금방 뿌리 내려요. 요것도 제가 너무 힘들어서 요 위에 모래를 뿌려줬거든요. 훨씬 적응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그 와중에도 이렇게 꽃봉오리 지금 다 맺혔습니다. 목기린에 접목한 가재발 선인장들도 적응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일부 꽃봉오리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약간 붉으면서 볼록볼록하면 만져보면 표시나거든요. 꽃봉오리가 올라오는 거예요. 정말 적응을 잘 했나 봐요. 여기 밖에서 있다가 들어왔거든요. 꽃봉오리 다행히 안 떨어져요. 제가 밖에서 들어오면서 요 베란다 문을 좀 많이 활짝 열어놨거든요. 갑자기 시원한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면 식물들이 적응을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꽃봉오리들이 잘 떨어지는데 제가 요 며칠은 문을 활짝 열어놔서 환기도 되고 온도가 그닥 올라가지 않은 것 같아요. 꽃봉오리 많이 맺혔죠? 원래는 꽃 많이 보고 있는데요. 게발 가재발선인장 키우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, 꽃봉오리 맺었을 때 데리고 오면 꽃봉오리가 잘 떨어지거든요. 화원에서는 꽃봉오리를 딱 맺어가지고 필 쯤 되면 이제 출하식인데요. 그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면 꽃봉오리들이 대부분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꽃봉오리 맺기 전에 혹시라도 화원에 가시면 10월 초순이나 중순쯤 꽃봉오리 맺지 않는 거, 싱싱한 거 가져와서 아파트나 집에서 적응을 시키게 되면 아마 가을부터 봄까지 잘 적응이 되거든요. 여름에만 관리를 잘 해주시면 게발 가재발선인장 키우기 어렵지 않습니다. 저는 이사를 하는 바람에 이렇게 힘들어 했거든요. 아마 내년부터는 적응을 잘 하지 싶어요. 크리스마스 캡투스라고도 하죠. 12월 중에 꽃 피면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